천안 서북구 성환읍 대웅일리 마을에서 바-, 태양광 바람개비 그 조명 사업을 진행 중인 온새미로 팀입니다. 온새미로가 그 옛것 그대로라는 그 순 우리말의 의미로 이렇게 저희가 팀의 이름을 지었는데요. 마을의 모습을 이렇게 보존을 하면서도 저희가 좀 더 마을을 좀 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다, 있기를 원해서 이런 식의 이름을 지었습니다. 가로등의 수가 굉장히 좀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수도 다른 마을에 비교하면 좀 부족한 편이어가지고 어 이렇게 그 밤이 되면은 되게 이렇게 그 어두워져 가지고 그 좀 교통이 불편하고 가령 차량에 가는데 그 가로등의 불빛 같은 것들이 좀 부족해서 좀 통행에 그 어려움을 겪고 마을 주민들이 생활하시는데 굉장히 좀 불편함을 느끼실 것 같다 해서 어 이런 조명 사업을 이렇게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
어, 우리 마을은 가구 수가 약 팔십 가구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인구는 백팔십 명 정도 되고요. 노인 인구가 상대적으로 좀 많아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? 좀 젊은 분들은 나가서 직장 생활 하시고, 가로등은 있지만 시골 특성상 굉장히 멀리 드문드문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마을이 상대적으로 많이 어두운 편이에요. 한 삼 차에 걸쳐서 우리가 모임을 가졌는데요. 처음에 이제 저희가 먼저 어느 어느 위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안을 이제 우리 안 팀장님한테 드렸고, 설치할 장소, 장소에 그 토지주하고 협의를 거쳐서 장소를 선정하게 그렇게 됐습니다.
이 태양광 바람개비 조명은 마을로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주로 그 다음에 그 마을 내부에 그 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마을 내부에서는 주로 사람들이, 주민들이 좀 많이 다니는 그 곳을 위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서 총 모두 합쳐서 삼십오 개의 그 태양광 바람개비 조명과 그 마을 복지회관에 추가로 그 태양광 조명 그 네 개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. 그 함께 해준 온새미로의 다른 팀원들과 그리고 협력을 해주신 한국서부발전, 어, 충남개발공사, 어, 저희 모교인 백석대학교를 포함해서 단국대학교, 건양대학교, 마을을 좀 더 나아지게 하고 그 사회에 좀 더 공헌할 수 있는 좋은 사업을 진행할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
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 빼먹으셨는데?
아!
<laughs> 그게 제일 큰 거 아닌가요?
<laughs> 충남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도 <laughs> 잊지 않았습니다.
<laughs>
밝고 아름다운 이런 거리를 조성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
우리 마을이 한층 밝아질 것 같고 밤에 돌아다녀도 안전하다는 그런 느낌을 가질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
깜깜한 농촌에.